비난이다, 비난이다. 하느님 저는 비난이요. 올라가신 무간자재 이몽룡씨 전라 강사냐 앙예 어사나 양단 가는 주의하여
예.
내 딸 춘향을 살려주어 향단아 예. 한상은 불가르라. 대기도 오날 뿐이요 지성 신공도 오날 박수는 또 있느냐. 비난이다, 비난이다. 하느님 저는 비난이요. 영천이 감동하여 옥중하신 살려주. 아이고, 이럴 땐 서방님이라고 하셨으면 얼마나 좋겠느냐.
내가 선영떡으로 다 된 줄 알았더니만은 여기 와서 보니 우리 장모씨와 향단이 비는 덕이 절반도 더 드는구나. 그러나 내가 이 모양 입구로 들어갔다가는 저 늙은이 성질에 추쌈을 당할 테니 내가 술 취한 사람 모양으로 거들거리고 불러볼 수밖에 수가 없지. 음, 이리 오너라, 이리 오너라, 이리 오너라, 이리 오너라, 이리 와.
너희 아씨 생목숨이 죽으려고 그러는지 성주 초상이 활동을 했는지 어떤 놈이 술 잔뜩 퍼먹고 온열 장마에 쳐다보는 짓을 하는구나. 네가 나가보아라.
예. 누구를 찾으신 게라오?
너희 마나님 좀 잠깐 뵙자고 했더라.
아, 예. 마님, 밖에 어떤 거린이 와서요. 마님을 좀 뵙재요.
뭐? 그리 와서 나를 찾아? 네가 나가서 많이 만 계신다고 살짝 딱 보내라.
아, 예, 마님. 여보시오, 우리 마님이요. 안에 계시면서 안 계신다고 살짝 딱 보내래요.
너 심부름 한번 잘하는구나. 딸한 말까지 들었으니 내가 가졌느냐? 딸한 말까지 들었다고 기어이 좀 나오시라고 했더라.
아, 예. 마님, 그 사람이요. 다른 것까지 다 들었다고 기어이 좀 나오시래요.
야, 미친년아. 따라 말까지 했으니 그 사람이 가겠어! 문 밖에서 죽든지 살든지 모른다고 여쭤봐서
아, 예. 여보시오, 우리 마님이요. 문 밖에서 죽든지 살든지 모르신다고 여쭈래요.
나 죽는 건 괜찮지만은 내가 죽고 나면 없는 너희 집 살림에 내일 아침 초상칠 일이 말이 아니라고 했더라.
어, 예. 마님, 마님, 마님. 그 사람이 죽는 건 괜찮은데요. 그 사람이 죽고 보면 없는 우리 집 살림에 내일 아침 초상집이 말이 아니라고 여쭈래요. 그리고요, 송장도 떼싹 걸어 어서 좀 나가보시라게라.
다 큰 년이 실버로 와서 못해요?
그래도 우리 아씨가 옥중에 같이 밀어놓은 개미 새끼 한 마리도 얼씬도 않더니만 거리라도 찾아온 게 다행은 아니라 어서 좀 나가보시라게요.
다행히 올 것이고 딱 들어가지 못해요?
아, 예.
아이고, 이렇게 정황이 없는데 하필이면 그린이 와서 나를 찾아? 헐! 저거리나 글쎄 모르는 저버린 알심없는 저버린 남원 부중의 성완성이 나의 소문을 못 들었나.
그렇지. 하이.
대신수불기라야 누나 동력 따라 나를 옥중넣어놓고 생울려서 지내는디 동양은 무슨 동양 동양 없네.
예. 드시고 가세요. 저 점심시간에 먼저
어서 가서 서자.
어, 늙은이 망령이여, 늙은이가 날 몰라.
뭐 늙으니?
경세우경면언니 자네 시간이가 오래지 제거 인두백 허여 모두 반영이되니 자네 이리 모두 말하며 내가 왔는데 자네가 나를 몰라.
나라니 누구의 말이냐 내가 알지. 덮어놓고 나라고만 놓으면 내가 자네를 알 수 있나.
예.
해는 저저물어가고 성부지 명부지 헌디 내가 자네를 어찌 알아.
늙은이 망령이여,
뭐 늙으니?
늙은이가 날 몰라. 내 성이 네가 다 해도 날 몰라.
뭐? 이가요? 성한성에 많은 이가 이간 줄 내가 알아. 이가라면 이갈리네. 듣기 싫래 어서 가소.
늙은이 망령이여, 우리 장모가 망령이여, 내가 왔는데 없고 자네가 날 몰라.
뭐 늙으니? 장모? 장모라니 왜 놈이냐. 아무리 매워 입쟁이를 안고 녹록해라. 내 딸 어린 춘향이가 양반서방을 하고 공연이 미워 대리운전을 다니면서 빙글 빙글 웃으면 여보게 오빠 여기 좀 쳐다봐.
아, 망령이요 우리 장모가 망령 자네가 날 다려 부른다고 언니 거기서 일러준대. 안양 삼천 동산은 동양남궁 이몸 그래도 자네가 날 몰라.
이모명이라니. 아니 자네가 정말 이모명이요? 어디 좀 보세. 자네가 진짜로 이모명인가?
아, 이 사람아, 내가 진짜로 이몽룡이지 김모명이었는가?
아이! 구나 우리 사이 왔네. 왔구나 우리 사이 왔어. 가더니 많은 여영이 오고 일장수서가 돈절치고 약속하다고 일렀더니 어디를 갔다가 이제 와. 하나에서 뚝 떨어졌나 땅에서 불끈 솟았나. 하원이 다시 봉성이 구름 속에서 쌓여와 천수는 만사백이라더니 물이 깊어서 이제와 이라고 아니 들어오고 밖에 서서 주저만 하는가 들어 가세 들어 가세 방으로.